어, 올라가겠지?
응.
와. 띵띵띵띵. 네. 뭐야? 뭐야? 내 뒤를 보고. 내가 밀어주지? 밀어줄까? 응. 응. 거기 어느 집 가려는 거야?
냅둬, 냅둬. 혼자서 타보게 냅둬봐.
아니야, 대성이 밀어주래. 어? 누나 안 밀어주는 거야. 너도 해야지. 너가 다리 움직여야지. 너 다리 안 움직이니까, 너 다리 안 움직이니까 안 가잖아. 이제 나중에 잘 되면 이렇게 빨리 갈 수 있어. 나중에 이렇게 빨리 갈 수 있다고 나중에.
이제 제니야 놔둬 봐봐. 혼자서 하나 보자. 놔봐. 그렇지. 혼자 한다. 꾹 쑥 세게 밀어. 발로. 어, 왜?
아, 흙에 걸렸어.
아니, 아니, 아니. 여기가, 여기, 여기 높아서 그래. 됐어. 밀어. 저기로 가봐, 재성아. 저쪽으로.
막 키라 안내해줄게.
그럴 때는 안 될 때는 일어서 버려. 일어서서 발로 눌러버려. 일어서면서 눌러. 일어서면서. 발로 눌러.
나 일어서면서 누르는 법 알려줄까? 내가 일어서서 누르는 법 알려줄까? 야.
그래.
이쪽, 이쪽 와. 이쪽 와.
그래.
애성아 땅을 보지 말고 아, 누나를 봐. 앞에를 봐.
앞을 보고.
땅을 보지 말고 앞에를 봐.
세게 눌러. 그래. 확 밀어, 앞으로. 그렇지. 세게, 세게 밀어. 서서, 서서 눌러봐봐. 서서.
서서는 못하는데.
해봐.
따라와.
앞을 보고. 앞으로 확 서. 피어, 틀어, 앞으로.
아빠가 일로 가면 이제는 어떤 오빠가 콩 맞으면.
이제 누나도 바꿔. 누나가 뒤에 태워줘봐, 재성이를. 재성아, 너 뒤에 타봐. 누나가 앞으로 하는 거 봐봐, 한번. 제니야, 일로 와, 앞에 운전해. 운전해. 재성이 뒤에 타. 제니 앞에 타고.
아, 너무 아프다, 엉덩이가. 그래서 이거 내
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가, 이쪽으로. 제니야, 일로, 일로 한 바퀴 돌아, 일로. 그래.
일로 가면 내려갈 수 있어.
어?
조금씩 내려갈 수 있어.
어떻게? 안 돼. 너무 빨라진다. 아, 재밌어? 누나, 빠르지? 바람이 나를 밀어주고 있어.
앞에 봐, 앞에.
바람이 나를 밀어주고 있어. 응. 바람이 나를 밀어주고 있어서 누나가 진짜 잘 타고 있어.
<laughs>
빨라졌어?
저 야구하는 데 쪽으로는 가지 마, 제니야.
어. 누나 잘 보고 있어.
쏘면 간다.
일로 가. 이렇게 가면 돼.
누나 버리는 데는 가지 마.
이야, 엄청 잘 탄다. 제니가 엄청 잘 타네, 동생 태우고.
어.
어?
타고 가면 엄청 빨라. 누나 잠깐만 어, 왜?
왜?
아, 모자 때문에. 모자가.
모자 때문에 왜? 재성이 왜?
이제 됐어? 어.